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빠박쌤이에요. 자, 이번에는 이천십사 년 이 학기 일반물리학 이 기말시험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범위는 이십칠 장 전류와 저항부터 삼십이 장 유도계수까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 문제, 예, 알엘 회로 문제죠. 자, 스위치를 A에다 연결하고, 자, 그러면 키르히호프의 고리법칙 이용하면은, 어, 기전력 이만큼 전위 상승, 아이알만큼 전위 하강, 자체 유도 기전력만큼 전위 하강은 영. 예, 질문 A는 이 식만 쓰는 거고, 자, 질문 B는 이제 이 미분방정식을 풀어요. 자, L분의 이 빼기 아이알. 그런데 I 앞에 마이너스 R이 곱해져 있죠. 빼요. 예, 그 다음에 변수 분리, 양변적분, 적분 구간 설정. 자, 변수 분리했고, 양변적분하고, 영 초일 때 전류 영, T초일 때 전류 I. 자, 그러면 자연로그 ln I 대신에 I 대입한 게 분자, I 대신에 영 대입한 게 분모. 얘는 그냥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양변에 지수함수 취해주면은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는 역함수 관계, 그래서 없어져서, 예, i는 r분의 이, 일 빼기 지수함수 마이너스 t 나누기 타우, 예, 타우는 r분의 l. 자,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자, 이어지는 질문, 예, 질문 C, 예, 스위치를 B에다 연결을 해요. 자, 그러면 전지가 따로 나왔죠. 예, 저항에서 아이알만큼 전위 하강, 그 다음에 자체 유도 기전력만큼 전위 하강. 예, 질문 C는 그냥 식만 쓰는 거고, 자, 질문 D는 이제, 어, 풀어요.
그래서 변수 분리, 양변 적분, 적분 구간 설정. 예, 변수 분리하고 양변 적분하고 시간이 영 초일 때 어, 좀 전류가 흘러요. T초일 때 전류 I, 그러면 자연로그 ln 아이아이분의 I, 얘는 그냥 쓰고, 그 다음에 양변에 지수함수 취해주면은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는 역함수 관계가 없어지고, 그래서 i는 아이아이 예, 마이너스 t 나누기 타우, 역시 타우는 r분의 l이고요. 아이아이는 스위치를 A에다 연결하고 오랜 시간이 지났다고 했으니까 R분의 이예요. 자, 질문 D 구했고요. 자, 다음 질문 E. 어, 오랜 시간이 지나면은 그 저항기에서 에너지가 소비되는데 그거는 처음에 인덕터에 저장됐던 에너지와 같다. 그것을 보이시오. 자, 그러면은 저항기의 소비 전력 I제곱 R. 자, 그러면 대입하면은 아이아이의 제곱 R, 어, 지수함수 승수의 두 배, 시간은 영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자, 그러면은 어, 적분 바깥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타우, 그러니까 R분의 L, 네, 지수함수 그 무한대 대입하고 영 대입하면 일. 예, 그러면 얘는 영이죠. 그리고 R 지워지고, 예, 마이너스 모두 지워지고, 그러면 이분의 일 L 아이아이의 제곱. 그러니까 예, 인덕터에 처음에 저장되었던 에너지가 얻어지죠. 예, 이렇게 풀었습니다. 다음 어, 두 번째 문제. 예, 균일한 자기장의 수직으로 그 입사를 했는데, 이때 그 자기력이 일을 안 해요. 그거를 보이래요. 자, 일 운동에너지 정리. 근데 일이라는 거는 이제 자기력이 이제 한 일. 여기서 어, 디알이 브이디티. 근데 자기력하고 속도는 수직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영. 예, 증명 끝. <laughs> 자, 다음 질문 B. 예, 원운동 반지름을 구하랍니다. 자, 그럼 큐브이비는 엠알분의 V제곱. 그러면은 V 하나 지어지고 R은 큐비분의 엠브이. 예, 아이고 쉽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그 전하가 운동을 하면, 예, 이게 이제 전류가 흐르는 걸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전류로 환산하면 얼마냐? 자, 어떤 가상적인 평면을 두고, 에, 그래서 한 주기 동안 전하가 한 번 통과하죠. 근데 주기가 어, 반지름이 R이면은 이파이 알 나누기 속도 V. 그러니까 이파이 R분의 큐브이. 질문 B에서 구한 것을 이제 대입을 하면은 이파이 M분의 Q제곱 B. 예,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게 뭐 마냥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다음 세 번째 문제. 자, 엘씨 회로의 진동수를 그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용해서 어, 그러니까 에너지는 축전기에 저장된 에너지, 인덕터에 저장된 에너지 일정하죠. 자, 그러면 시간에 대해 미분하면은 일단 Q에 대해 미분하고 그 Q를 T에 대해 미분하고, 자, 그 다음에 I에 대해 미분하고 그 I를 T에 대해 미분하고 일정하니까 영. 근데 전류가 Q를 T에 대해 미분한 거니까 여기서 얘네가 지워지고, 그리고 전류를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C분의 Q 더하기 L, 예, Q를 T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한 것은 영. 예. 그래서 Q를 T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한 거는 마이너스 엘씨분의 Q 미분 방정식을 유도했고, 자, 이게 오메가 제곱 Q하고 같으니까, 예, 오메가는 루트 엘씨분의 일, 예, 진동수는 오메가 나누기 이 파이, 그래서 이 파이 루트 엘씨분의 일. 예, 이렇게. 자, 다음 질문 B. 자, 이 미분방정식 풀어서 시간에 따른 전하량, 시간에 따른 전류, 그리고 축전기가 전하량이 최대로 저장되었을 때 축전기 양단의 전위차. 자, 그러면은 뭐 전하량은 뭐 Qmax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파이, 전류는 미분해 줘가지고 마이너스 오메가 Qmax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파이. 그런데 어, 시간 t가 영일 때 최대 전류 아이엠이 흐른대요. 그러면은 위상상수가 마이너스 플러스 이분의 파이여야 되는데, 그래야 뭐 플러스 마이너스 아이엠 코사인 오메가 t. 예. 그러니까 전하량은 플러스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아이엠 예, 사인 오메가 t. 아유, 어렵네요. 자, 그 다음에 전위차. 전하량이 최대면, 자, 그러면은 Qmax는 음, 오메가분의 아이엠이에요. 자, 따라서 전위차는 C분의 Qmax. 예, 그래서 예, 오메가 C분의 아이엠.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오메가는 루트 엘씨분의 일이고, 예, 어려운 문제네요.
자, 다음 네 번째 문제. 솔레노이드에 흐르는 전류가 교류 전류예요. 그러면은 자기장 변하고 예, 유도전기장이 생기겠죠. 자, 그러면 패러데이 법칙의 적분형 표현, 예, 마이너스 시간에 따른 자기선속의 변화와 같다. 자, 그러면은 먼저 외부. 자, 그러면 전기장 곱하기 이 파이 R은 외부면은 그 솔레노이드의 그 단면적만 자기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파이 large R의 제곱. 그 다음에 자기장은 뮤 제로 엔아이. 근데 I가 시간에 따라 변하니까 그걸 미분을 해줘야죠. 예, 그래서 어, 아이 제로 오메가 코사인 오메가 t. 그러면은 예, 파이가 지워지고 예, 전기장은 뭐 크기니까 예, 마이너스 부분 없애고 예, E small r분의 large R의 제곱 뮤 제로 N I 오메가 예, 코사인 오메가 t. 자, 그 다음에 내부는 예, 자기장이 있는 면적이 파이 small r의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예, 나머지는 다 같습니다. 따라서 파이만 지어지는 게 아니고 small r도 지워져요. 그러니까 유도전기장의 크기는 이분의 small r 뮤 제로 n i 오메가 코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돼요. 예, 그래서 어, 문제는 예, 아랫게 질문 A, 위에 것이 질문 B, 예, 이렇게 되겠어요.